자, 이번에는 리신 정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안 찍는 거 좋아요. 각 보는 거죠. 블루부터 시작을 하죠. 근데 리신은 원래 레드부터 솔레드를 하거나 leash를 받거나 레드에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항상. 왜냐면 여러가지 옵션이 생기거든요. 2렙갱을 갈 수도 있고 레드 칼날 먹고 그 다음에 뭐 두꺼비 먹고 3렙갱 보고 mid bottom 볼 수도 있고 블루 그 다음 늑대 먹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하튼 여러가지 옵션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도 뭐 지금 풀캠 돈다고 가정하에 나쁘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시지? 오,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아래로 내려가겠죠? 오호. 좋은데요? 오, 완전 잘하는데? 뭐예요? 너무 잘하는데? 여기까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어디서 망했을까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뭔 잘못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레드로 간 거는 실수였어요. 왜 그럴까요? 자, 일단 리신은 이미 레드가 있고 지금 돈을 보시면 1300원이 있어요. 1300원이 있으면 1100원짜리 강철가시 채찍이 나오는 돈이란 말이에요. 이때는 여기서 바로 집을 찍어주고 강철가시 채찍을 사서 다시 골렘, 레드, 칼날 먹고 그 다음에 뭐 다이브라던가 갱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레드가 있는데도 다시 레드로 먹으러 간 거는 여기서 실수였어요. 여기서 집 찍고 그 다음에 아이템 사고 이쪽으로 왔을 때 갱각 안 나오면 그 다음 jungling을 해주는 게 나아 보였습니다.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이득을 봤을 때는 아이템 빨리 사와서 다시 정글 돌아주는 게 나아요. 집 타이밍을 못 잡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집을 빨리 가야 되는데 봐봐요. 지금 차라리 집을 지금 찍고 여기 3캠프 처리하고 미드 한번 갔으면은 확실히 잡아낼 수 있거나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또 다양한 플레이, 카정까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우리 정글 도는 것밖에 못하죠. 초반에 2kill을 먹은 이득을 빨리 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이제 집을 가셨는데 좀 더 빨리 갔어야 됩니다. 가려면은. 그렇죠. 좋아요. 아니 이렇게 킬 잘 먹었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왜 777이 됐지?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억지갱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바위게가 나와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바위게 나와 있죠. 이거 드셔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탈론과 성장 차이를 벌리면서 갱을 가면서 적한테 압박을 넣는 거란 말이에요. 항상 바위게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바위게는 전령, 용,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바위게예요. 그래서 방금 미니맵을 보고 바위게가 나온 걸 본 순간 바위게를 먼저 챙겨주고 미드 이거 너무 사리고 있으면 주변에 오브젝트 먼저 챙겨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해도 안 늦어요. 이런 거 탈론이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탈론은 성장하고 리신님은 계속 돌아다니니까 성장 차이가 나고, 이러면 초반에 본 이득을 크게 막 굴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바위게가 항상 우선입니다. 자, 이거는 솔방울 타고 가면 될 것 같죠? 자, 여기서도 잘못한 게 언제 들어갔으면 좋았을까요? 방금 6렙 렙업 했죠. 이때 이제 자신의 경험치를 좀 보는 플레이를 하셔야 되는데 5렙에서 미니언 하나만 먹으면 6렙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했어야 됐냐면 여기서 6렙 살짝 찍고 미니언 죽고 6렙 찍고 바로 솔방울 타고 넘어가서 여기서 뭐 플래시 있으니까 카이사 궁으로 차가지고 우리 팀이랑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았고, 직선갱은 조금 별로였어요. 이렇게 그냥 돌아갔으면 됐잖아요. 진작에. 진작에 했어야 됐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방금 와드 방어로 하시는 거는 좋았는데 뭔가 어디서 보신 것 같은데 전혀 의미가 없는 플레이였어요. 방금은 차라리 키아나한테 W를 타면서 서로 와드 방어망을 좀 생기게 해주고 최대한의 그 이득을 보려고 해야 되는데 이 와드 방어는 정말 순삭을 시킬 수 있는 거 아니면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강타를 안 쓰셨어요. 강타 데미지를 안 넣었어요. 지금 초반에 너무 좋았는데 개인적인 피지컬 문제도 조금 있어 보입니다. 사실 와드 방어 이런 거보다는 그냥 QQ 날라가서 궁 차주거나 아니면 Q 궁 Q, Q 궁 와드 방어 Q는 정말 숨어 있다가 암살할 때 쓴다거나 뭐 그럴 때는 좋고. 자, 그리고 먹을 거면 골렘까지 한 번씩 다 드셔주세요. 이거 지금 몇 번 안 드셨거든요. 이러면 성장 차이가 또 나는 거니까. 이거 먹었으면 7렙이잖아요. 7렙일 때 좀 나와서 이렇게 영향력 행사해주고 전령 먹고 이러면 되고, 이러면 또 6렙인데 전령 치는 게 되는 거잖아요. 차라리 골렘까지 안전하게 먹고 7렙 찍고 레벨 하나라도 더 올려서 나중에 교전이 열렸을 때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쌓이면 굉장히 크거든요.
자, 그래서 벌써 지금 3kill인데 2kill인 탈론이랑 골드가 똑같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성장 차이를 많이 벌릴 수 있습니다. 전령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학생
좋습니다. 자, 용 챙겨주시고. 그래도 잘합니다. 잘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잘 풀렸거든요. 조금 실수들이 많이 보이긴 했지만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제압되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전령으로 인한 이득을 많이 봤죠. 이제 들어가서 과감하게 들어가서 우리 혼자 있는 이런 우리 팀 근처에 붙어 있어주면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와드 방어를 팀한테 타주세요. 웬만하면 여기서 그냥 넘어갈 수 있었잖아요. 이 벽에 붙으면은. 작긴 했지만 와드 방어를 와드에 자꾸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 W는 교전이 열릴 때 우리 팀이나 아니면은 나한테 쓰거나 좀 보호막을 생성하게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드 방어는 방어막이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W가 3개인데 스킬을 3번이나 찍었는데 이거를 자꾸 와드에 낭비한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플레이는 아닙니다. 사실. 몇 번이나 살릴 수 있던 기회가 있었는데,
다시 널 시험대에 올리게 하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좋아요. 골렘까지 먹었죠, 이제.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이 아이템은 왜 이걸 갔죠? 헤르메스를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황금장화 가면 되지 않았나요? 사일러스 때문에 간 것 같은데, 글쎄요. AD가 훨씬 세 보이는데 CC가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고 저기. 일단 신발 선택이 살짝 아쉽네요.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숨어있다가 좀 자르려는 플레이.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룰루가 궁도 안 써주고 탈진도 안 쓰고 이거는 리신님 잘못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니, 너무 느리게 쓴다. 이건 팀적인 차이가 조금 있어 보이긴 하네요, 사실. 좋아요. 풀캠 한번 싹 돌아주고. 탈론 오죠? 이거 싸워볼만 하죠? 오! 이야. 야, 방금 건 너무 좋았어요. 잘하시는데요? 아니, 진짜 피지컬은 장난 아니에요. 잘하시는데 좀 의미 없는 플레이들을 좀 줄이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방금 거는 굳이 들어갈 이유가 있었나요? 왜 들어가신 거지? 왜냐하면 이거는 굳이 싸워줄 이유가 없는 그런 플레이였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웬만하면 방금 플레이 같은 것들은 하지 마세요. 특히 일라오이나 뭐 사일러스 받아치기. 지금 알리스타, 일라오이, 사일러스 받아치기 진짜 좋거든요. 이런 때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그냥 죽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 무빙도 좋고 근데 되게 좋은데요? 지금 집 가시는 게 낫죠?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뭐 할 거 없어요. 이거 위험한데? 오, 또 살긴 살았네요. 근데 그냥 집 갔다가 좀 안전하게 플레이 하시는 게, 아,
파랑 팀 더블 킬.
그냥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타워 주고 억제기 주던지 아니면 타워 하나 주고 일단 죽지만 안 하면 되거든요. 최악의 상황만 피하면 되는데 굳이 킬을 준다는 거는 조금 이해되지 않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좀 피드백 해달라고 보내주셨는데
파랑팀 더블 킬.
이게 팀적인 차이도 좀 커요. 되게 저그 한타가 너무너무 좋고 받아치기 너무 좋은 챔프들만 있고 피오라는 합류도 안 하고 있죠, 심지어. 그래서 사실 리신님한테 어려운 게임이긴 합니다. 이런 거는 제가 가도 조금 힘들게 플레이할 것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죽으면 바론까지 나갈 수도 있죠. 자, 근데 피오라가 아래에서 계속 밀어주고 있고, 방금 같은 플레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4명한테 그냥 들어갔던 거는 그런 플레이는 웬만하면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확실하지 않은 이상. 확실하지 않은 플레이는 안 하는 것만 못해요. 그리고 골렘이랑 이런 거 좀 꾸준히 드셔주세요. 시간 남을 때마다. 아시겠죠? 지금은 합류 싸움을 하는 건 맞는데, 자, 죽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바론 가야죠. 바로 바론 가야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되고, 죽인 걸 본 순간 1초라도 낭비하면 안 돼요. 2명 이상 죽었다. 바론 뛰어요. 핑 찍으면서. 그리고 지금 이게 막는 거예요. 억제기까지는 줘도 되거든요. 빨리 밀어야 돼요. 빨리 먹어야 돼요. 핑 찍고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먹긴 먹었죠. 좋습니다.
빨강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센데? 사일러스가 너무 잘 컸네요. 와, 아이템 봐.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거 왜 이렇게 됐냐면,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일단 리신님은 피지컬은 너무 좋아요. 어느 정도 이해도도 있으시고 이렇게 벽 넘어가지고 적 죽이고 너무 좋았습니다. 초반에 킬 먹은 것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집타임을 안 잡아요. 빨리 집 찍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정글 돌아주고, 정글 돌아주다가 각 나오면은 내가 이제 집 갔다 왔으니까 그 아이템의 우위를 이용해서 뭔가 이득을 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이템도 안 사고 계속 돌아다니시더라고요. 그거는 반드시 고쳐야 되는 습관입니다. 초반에 2, 3kill 먹었으면 빨리 아이템 하나, 액티브 아이템 나왔잖아요. 강철 가시 채찍 바로 사와서 그냥 영향력을 행사해 주시면 됩니다. jungling 좀 하다가. 자, 그 다음에는 피지컬은 너무 좋아요. 솔직히 이건 인정합니다. 피지컬은 좋은데 와드 방어 하면서 막 궁 해가지고 하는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뭔가 좀 겉멋 같아요. 그냥 안전하게 그냥 Q 날리고 날라갔다가 궁 써주면서 우리 팀한테 와드 방어 써주면서 나도 방어막 생기고 우리 팀도 방어막 생기고 조금 티키타카가 돼야지, 계속해서 와드 방어 해가지고 못하고 죽고 우리 팀도 방어막 못 받아서 한 틱으로 죽고 이렇게 되면은 거기서 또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Q ward 방어, 궁 Q 뭐 이런 것들은 부시에 숨어 있을 때, 그리고 확실하게 내가 좀 잘 컸을 때, 그럴 때 해주시는 게 좋고, 좀 비등비등한데 그 와드 방어를, 방어막을 낭비를 하게 되면 그 보호막을 받지를 못해서 한 틱으로 죽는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좀 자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특히 2대2 싸움에서.
자, 그 다음에는 전령 먹고 이거 bottom에 푸셨잖아요. 뭐 좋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지금 top이 정상은 아니긴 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라인에 좀 풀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피오라 같은 경우 좀 풀어주면은 이 타워 밀게 되면 계속해서 압박 넣을 수 있고 도망가고 압박 넣고 도망가고 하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top에 좀 풀어주시고, 아니면 mid, bottom은 정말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세요. 미드만 뚫어도 여기 양 사이드 시야가 뚫려버리니까 굉장히 좋고, top 같은 경우는 사이드를 계속 밀게 할 수 있으니까 좋고, 웬만하면은 솔 라인에 좀 풀어주라. 그 부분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렘, 이 골렘을 계속 스킵을 조금 몇 번씩 하시던데, 물론 드시긴 하셨지만 골렘도 꾸준히 계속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레벨을 보고 곧 다음 레벨도 될 것 같다, 내가 이 하나의 정글몹만 먹으면 다음 레벨로 될 것 같다 할 때는 뭔가 플레이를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정글만 먹고 레벨을 올리고 난 후에 스킬을 하나라도 더 레벨업해서 다음 싸움에서 유리하게 싸울 수 있도록 항상 그렇게 해놓고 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5렙인데 미니언 하나만 먹어도 6렙이 되는 상황, 그냥 기다리세요. 6렙 되면 솔방울 타고 넘어가서 바로 와드방호 궁 잘하시잖아요. 그거 써주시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레드까지 먹었는데 골렘까지만 먹으면 7렙이야. 골렘까지 먹고 그 다음에 나가면 돼요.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일단 내 성장 챙길 거 챙기고 그 다음에 영향력을 행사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뭐 백업 싸움이 열린다, 그때는 바로 띄워주는 게 맞지만 뭔가 플레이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일단 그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적보다는 일단 1레벨이라도 위에 있어야 뭔가 좀 더 유리한 싸움이 되는 거니까 그 부분도 좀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피지컬도 좋으시고 어느 정도 리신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신 것 같아서 뭔가 플레이를 좀 많이 이런 식으로 좀 바꾸려고 노력을 하시면 실력을 많이 늘릴 수 있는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메일 주시면 되겠습니다.